법원에서 개인회생 파산하는 사람들한테 위치 추적을 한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그거 흔한 일은 아닌데 실제로 법원에서 뭐 신청하신 분들 위치 추적 하겠다고 보정공고 내는 경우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어떻게 위치 추적을 하는지 혹시 아세요?
뭐 전자발찌?
<laughs> 전자발찌. 그 개인회생 파산 신청했다고 무슨 죄를 지은 건 아니죠. 그래서 전자발찌는 좀 심하고요. 법원에서 나오는 보정공고 중에서 정말 피할 수 없는 가장 무서운 보정공고가 제가 볼 때 이겁니다. 핸드폰 통화 내역 제출하시오. 핸드폰 통화 내역을 조회해보면 그 사람 하루 종일 동선이 다 보입니다. 내가 전화를 걸었던 위치, 전화를 받았던 위치가 다 표시가 돼서 나와요. 통화 내역 조회를 하면 다 나와요. 법원에서 이거를 6개월치 내라, 1년치 내라 해서 그 사람 동선을 다 확인하는 거예요.
근데 성범죄자도 아닌데 왜 그런 걸 하죠?
그죠? 신기하죠? <laughs> 개인회생 파산했는데 왜 위치 추적까지 당할까? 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흔한 이유가 이분 직장이 의심스러울 때, 이분 소득을 속이고 있는 것 같을 때 그 위치 추적을 하겠다고 통화 내역 조회를 해달라고 많이 합니다. 그리고 파산 신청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의심을 받는 분들도 계세요. 동일한 업종의 회사를 뭐 자녀분이 하고 있다던가 아니면 그 회사 직원이 그 회사를 인수해서 하고 있다던가 이러면 법원에서 또 파산관재인이 의심을 합니다. 혹시 내 명의로 된 회사는 폐업을 하고 아들 이름으로 직원 이름으로 회사를 다시 설립해서 동일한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자기가 하고 있는 건 아닌가. 두 번째, 법원에서 핸드폰 통화내역 조회 위치 추적을 해달라고 하는 경우는 우리 법원에 들어와야 될 사건이 아닌 것 같은데 이 관할을 속여서 들어온 것 같이 의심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서울회생법원이 정말 다른 법원하고 편차가 심하게 잘해주잖아요. 그래서 서울 인근에 계신 분들이 서울에 관할을 만들어서 서울로 들어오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주소만 살짝 옮겨놓고 실제로는 여기 살지 않는데 서울로 신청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조회 내역을 봤더니 역시나 그 서울 주소지에는 전혀 통화 내역이 안 보여요. 그리고 다 지방에 뭐 인천에서 수원에서 통화 내역밖에 안 보여요. 그럼 이분은 그 주소가 허위 주소인 거죠? 그러면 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어요. 아니, 주민등록 주소가 서울이면 서울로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이때 주소라는 것은 실제적으로 거주하는 곳을 말하는 거예요. 형식상의 주민등록 주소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실제로는 인천에 거주하는데 주민등록만 서울에 살짝 옮겨놓고 서울로 접수하는 거, 이거는 관할 위반인 거죠. 그래서 법원에서 그걸 알게 되면 인천법원으로 이송을 시킬 수가 있어요.
어느 법원이 제일 안 좋아요?
뭐 누구나 다 뽑는 법원이 광주지방법원입니다. <laughs> 개인회생도 개인파산도 너무 서류가 많고 너무 까다로워요. 그래서 사실은 뭐 법원 회생 절차, 파산 절차가 너무 수월하게 해주는 거 문제가 있죠. 당연히 철저하게 조사해서 제도를 악용하려고 하는 것으로 보이는 분들은 잡아내서 변제금을 많이 내게 하고 또 면책 불허가도 하고 해야지 제도가 올바르게 발전하겠지만, 대다수의 분들은 법원 정말 속이는 일 없이 개인회생 파산이 정말 필요해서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러면 전반적으로는 좀 수월하게 서류도 좀 줄여주시고 절차도 수월하게 진행하시는 게 맞고, 개중에 의심스러운 사람은 지금 하는 것처럼 그렇게 까다롭게 해도 되겠죠. 그래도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